나도 물 위로 걸을 수 있는가? 걸을 수 있다. 단 주님이 허락하시면 가능하다 하는 답을 놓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사건은 주님만 가능합니다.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고 일회적 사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자들의 믿음을 다지시기 위해서 하신 사건이에요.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느냐. 걸었다와 물에 빠졌다 사이에 의심이 들어갑니다. 누구라도 의심하면 추락합니다. 신앙의 적은 의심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의심했기 때문에 바다에 빠졌다라고 성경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 다시 드립니다마는 나도 걸으면 어떻게 될까? 걸을 필요가 없습니다. 뭐하러 걸어요? 다리가 있는데. 그 사건은 그때 거기서 필요한 일회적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능력을 시험해 보고 싶다든지 그때 그 사건을 재현하고 싶어서 나도 걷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요즘 현대 과학이 하나님의 능력을 계속 시험을 합니다. 요즘에 챗 지피티라는 게 나왔잖아요. 제가 엊그제 그 질문을 했어요. 박종순 목사에 대해서 알려줘. 그랬더니 한 이 초, 삼 초 안에 답이 쫙쫙 나오더라고요. 박종순 목사는 한국교회 지도자였는데 이단과 일로가 돼서
음.
지금 조사를 받고 있고
에?
벌금을 얼마를 내야 되고 그게 답이에요. 그게 웃기는 소리잖아요. 현대인들이 신처럼 숭배하는 그리고 따르는 현대 과학이 그렇습니다. 에이아이는 양심이 없습니다. 에이아이는 윤리도 없습니다. 인격적 존재가 아닙니다. 내 모든 인생사를 거기다 질문하고 거기에 대답을 찾고 하나님께 물어야죠. 하나님의 대답을 들어야죠. 내 목회자들도 거기다 많이 물어본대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본문으로 설교를 만들어줘. 착착착착 나오는 거예요. 그게 설교가 되겠어요?
자기가 기도하고 자기가 눈물을 흘리고 자기가 감동한 말씀을 묵상하고 만들어야 설교가 되는 거지. 아마 제 생각에 머지않아서 인간이 만든 현대 과학 문명이 바벨탑이 될 것 같아요. 무너질 거예요. 이 사건이 주는 교훈이 뭡니까? 첫째, 예수 그리스도의 초월적 능력을 우리에게 밝혀줍니다. 누가 물 위로 걷겠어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고 이례적 사건, 예수님만 그 일을 해내신 거예요. 초월적 능력의 주님을 밝히는 사건이고, 두 번째는 의심하지 마라. 베드로만의 의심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살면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또 목회를 하면서 의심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의심하면 추락합니다. 너희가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기도도 의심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의심하지 마십시다.
아멘.
그리고 결론적으로 우리들의 신앙 고백이 필요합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참말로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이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라는 고백이 확립돼야 우리의 신앙도 흔들리지 않고 또 교회가 건강하고 또 교회가 건강하면 나라도 건강해지고 건강한 삶을 우리가 일궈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도 걸을 수 있는가? 걸을 수는 있다. 그러나 걸을 필요는 없다. 주님만 가능하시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우리 주님이 행하신 기적은 물 위로 거신 그뿐만이 아닙니다. 죽은 자를 살리셨고 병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아니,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그리스도시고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의심하지 않고 믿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신앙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저 오늘 들으면서 어, 여기서 그 베드로가 참 고마운 것 같아요. 어찌나 그 동질감이 느껴졌는지, <laughs> 아니 낮에 오병이어도 보고 밤에는 직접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신 것도 봤잖아요. 그러면 완전 메시아 입증 아닌가 싶은데 그분이 건너오라고 했으면 그냥 건너갔으면 되지 왜 파도를 다시 돌아, 돌아보고 그리고 구해달라고 소리치고 왜 이렇게 못 믿었을까요, 박종순 목사님?
이런 그림을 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그때는 파도, 물결, 바다, 배. 이거를 현대판으로 바꿔보면은요, 어떤 날 제자들이 뉴욕 가는 비행기를 탔어요. 근데 가다가 기상이 악화가 돼가지고 비행기가 흔들리고 올라갔다 떨어졌다가 사경을 헤매게 됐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늘을 쫙 날아오셔서 그 비행기 창 밖에서 걱정 마, 나야.
오, 네.
걱정 마, 안 죽어.
어.
음.
이 광경을 본 제자 베드로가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는 그림을 그릴 수 있지 않겠는가.
음.
아마 지금이라면 그렇게 하셨을 거예요. 그때 가장 제자들에게 실물교훈, 신앙교육을 하실 수 있는 장소가 거기였어요.
아,
음.
흥분하고 들뜨고 우리 주님이 최고야.
음.
어떻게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여 남을 수가 있어. 흥분에 들떠 건너가는 제자들한테 주님이 나타나셔서 음. 그러지 마. 정신 차려. 음. 본질에 충실해야 돼. 라는 교훈을 주시기 위해서 이제 그 사건을 이루셨다고 생각이 되고요. 왜 예수님 바라보다가 파도를 바라보냐? 그 바라보는 게 정상이에요.
네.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네.
어떻게 파도를 안 바라봐요?
어.
보이는 걸. 음. 또 눈은 보는 게 기능이잖아요. 이게 봐요. 문제는 의심한 거가 문제가 되는 것이 파도를 바라봤다는 사건 자체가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음.
음. 누군들 고난을 안, 안 겪겠어요? 말씀하신 대로. 그 시야 협착증이라는 게 있어요. 그 사람의 이 시야는 백팔십 도 이상을 본답니다. 백팔십 도잖아요. 음. 근데 시야 협착증에 걸리면은 다 못 봐요. 음. 자기 앞만 겨우 본대요. 이 신앙인의 그 시야 협착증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음. 넓게 못 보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자기 존재도 제대로 보지를 못하고 그런 베드로의 그 신앙을 일깨우기 위해서 이루신 사건이고, 또 파도를 보는 건 당연한 일인데 파도 보고 걱정하지 말고 난 예수님 보고 갈 거야. 뚜벅뚜벅 걸어갔다라면은 망신을 안 당했겠죠.